안녕하세요. 주토피아 채널의 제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개인연금 투자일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개인연금 투자일지는 매년 세액공제가 되는 사백만 원씩 개인연금 계좌로 적립식으로 저축을 하는데요. 매월 삼십사만 원씩 나눠서 적립을 하고 이티에프로 자산배분 포트폴리오를 꾸려서 투자를 하고 있고 매월 적립 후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기준 수익률을 살펴보면 위에 있는 수익률이 이천이십일 년 이월까지의 올해 수익률이고 아래에 있는 수익률이 이천이십 년 일월서부터 누적 수익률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지 기준으로 올해 수익률은 삼 점 오 퍼센트, 올해 수익금은 백이십일만 원 기록 중이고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서부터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육일까지의 수익률이에요. 그리고 제가 투자일지를 유튜브에 올리기 시작한 게 이천십구 년 결산을 하고 이천이십 년 일월서부터 본격적으로 올려서 누적 수익률을 앞으로 기록할 때 시작일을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로 잡고 일지들을 쓰고 있어요. 개인연금, 셀프연금, 미국 배당 투자일지 모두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을 새롭게 기준으로 잡아서 누적 수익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서부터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육일까지의 누적 수익률은 칠 점 삼구 퍼센트고 누적 수익금은 이백삼십사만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개인연금의 자산 현황 그래프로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서부터 개인연금의 누적 자산 현황을 기록한 거고요. 파란색이 납입원금, 빨간색이 누적 수익, 노란색이 누적 수익률을 선그래프로 표시한 건데 누적 수익률을 오른쪽에 있는 보조지표로 보면 되는데요. 백 포인트부터 시작해서 이천이십 년 이월까지 수익률이 오르다가 삼월 달에 팬데믹 위기 있었죠. 그때 마이너스 칠 퍼센트 정도 됐을 거예요. 백 이하로 내려갔다가 아마 이천이십 년 칠월 정도에 본전을 회복했던 것 같고 팔월에 플러스로 전환됐다가 구월, 시월 조정장이 있었죠. 그때 다시 마이너스 터치했다가 다시 십일월부터 본격적으로 상승을 해서 쭉 올랐는데 이번 이월 달에도 일월 달보다 조금 조정이 있었어요. 수익률이 일 퍼센트 정도 하락한 상황이고 누적 수익률은 칠 점 삼구 퍼센트 기록 중이에요. 납입 원금은 적립식으로 삼십사만 원씩 매월 불입하기 때문에 거의 일 차 함수처럼 올라가죠. 그리고 빨간색 누적 수익은 납입 원금 위에 있을 때는 수익이 난 구간이고 납입 원금 아래에 있는 구간은 손해가 난 구간인데 이천이십 년 이월까지 수익이다가 삼월 달에 손해나고 칠월까지 회복, 팔월 달에 수익 났다가 구월, 시월 하락하면서 시월 달에 한 달 조정이었고 다시 한번 누적 수익을 쌓아가고 있는 상황이고 이 그래프가 개인연금 계좌의 총자산 그래프일 텐데요. 저번 달보다 조금 오르긴 했어요. 수익률은 떨어졌지만 적립한 금액 때문에 그런 거겠죠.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지 이월 이십육일 기준으로는 투자 원금은 삼천삼백구십칠만 원으로 전달 대비 삼십사만 원 늘었고 투자 수익은 이백삼십사만 원으로 전달 대비 이십삼만 이천 원이 줄었어요. 제가 일지를 쓰고 있는 날이 이월 이십육일인데 이날에 코스피가 많이 떨어졌어요. 이월달 마지막 주에 코스피가 많이 떨어졌거든요. 그 전에 수익을 많이 키우다가 다 내려와서 전달보다 조금 못 미친 수익률로 이월 이십육일에 마무리가 됐고요. 이월달을 전체적으로 보면 월초에는 수익률이 많이 올라왔다가 월 말이 갈수록 수익을 많이 반납한 상황이죠. 미국 장기채 금리가 급격하게 오르면서 전세계 자산시장에 조정이 있었거든요. 총 자산은 삼천육백삼십일만 원으로 전달 대비 십만 원이 늘게 됐어요. 원금은 삼십사만 원 늘었는데 투자 수익에서 이십삼만 원 마이너스라서 합치면 십만 원이 는 거죠. 개인연금 계좌 수익 이천이십일 년 이월 기준으로 수치를 살펴보면 현재 평가액은 삼천육백삼십일만 원으로 전달 대비 십만 원 늘었고 이천이십일 년 연수익은 플러스 삼 점 오일 퍼센트, 저번 달보다는 한 일 퍼센트 줄었어요. 플러스 백이십일만 원 기록 중이고 이천이십 년에 연수익은 삼 점 오칠 퍼센트였고 플러스 백십이만 원, 이천십구 년에 연수익은 플러스 십일 점 칠 퍼센트였어요. 그래서 이백칠십구만 원 수익이어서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서부터는 누적으로 십구 점 삼삼 퍼센트 수익 중이고 오백십삼만 원의 수익금을 거두고 있습니다. 이번 달 포트폴리오 업그레이드를 살펴보면 이번 달에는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의 비중 조정이 없어요. 연준이 기준금리를 올리거나 아니면은 첫 번째 테이퍼링을 할 때까지 위험자산의 최대치는 육십오 퍼센트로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계속해서 일월달, 이월달 주식이 오르고 있는 상황이었고 제가 rebalancing을 한 날에는 주식들이 많이 올랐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위험자산의 비중을 올리지 않았어요. 조정이 많이 일어나면 그때 올릴 생각이고 이번 달은 종목 교체도 없고 rebalancing만 진행했고요. 개인연금 계좌 자산현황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육일 기준으로 위험자산은 육십 퍼센트, 안전자산은 사십 퍼센트 있고 위험자산은 기본적으로 열 종목으로 분산 투자하는데 그 중에서 조금 더 나눠서 투자하고 싶은 것들은 반의 비중의 오 퍼센트로 투자하거든요. 그래서 위험자산 육십 퍼센트로 하기로 했으니까 주식 한 종목당 육 퍼센트의 비중을 넣는데 삼 퍼센트의 비중짜리도 있어요. 보통 삼 퍼센트의 비중짜리는 국가별 이티에프가 많은데 차이나 ETF 두 개로 나눠서 하느라 삼 퍼센트씩 하고 있고 신흥국 ETF, 그 다음 인도 ETF, 일본 ETF, 라틴 ETF 이런 것들이 삼 퍼센트고 미국, 한국 대표 이티에프들은 육 퍼센트로 지금 편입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이월달에 리밸런싱 비중을 보면 이렇게 육 퍼센트, 삼 퍼센트, 육 퍼센트, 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위험자산 조정을 맞춰서 리밸런싱 한 거고 이 안전자산 사십 퍼센트에는 현금 십 퍼센트가 포함된 비중이라서 현금을 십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고 아이이에프라고 미국채 십 년 선물이죠. 미국 중기채를 삼십 퍼센트 보유 중이에요. 전달이랑 비중 똑같고 올랐다가 다시 떨어졌는데 평가 금액도 전달이랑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수익률 살펴보면 미국 나스닥이 오십일 퍼센트 정도 최근에 많이 떨어졌죠. 유로스탁스 배당이 수익률이 안 좋았었는데 조금 오른 것처럼 보이긴 하네요. 그리고 한국 지수들도 몇 프로씩 떨어졌던 것 같고, 항생테크가 많이 올랐었는데 많이 떨어졌던 것 같아요. 요새 홍콩 시장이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다른 주식들보다. 그리고 특이사항은 전달에는 모든 게 다 빨간색이었죠. 미국채 십 년물 빼고는. 근데 이번 달에는 라틴이 많이 떨어졌나 봐요. 라틴이 마이너스로 전환했네요. 그게 이번 달의 특이사항이고, 여기 이티에프의 상품명, 보유수량, 현재가, 평균 매입가, 매입금액, 평가금액, 평가손익, 손익률이 나와있는 제 홈페이지에 스크린샷을 찍은 거니까 참고하실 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살펴보면 이번 달에는 위험자산의 비중 조절도 하지 않았고 종목 교체도 없었기 때문에 자산 배분하면서 생기는 블래시, buy low and sell high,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순수한 리밸런싱 매매만 한 거거든요. 보시다시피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았기 때문에 수익이 났죠. 그리고 평균 수익률은 이십칠 퍼센트가 났다는 거죠. 빨간색은 싸게 산 부분, 파란색은 비싸게 판 부분이 될 것 같아요. 투자일지를 업로드하면서 종목 변경과 비중 조절하지 않은 달이 많이 없어서 이번 달은 고정된 비중에서 하기 때문에 리밸런싱 과정에서 생기는 블래시를 살펴보는데 좋은 자료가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종목별로 살펴보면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인 타이거 이백은 오십일 주로 전달가 같고요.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면서 이에스지 리더스 이티에프인 타이거 엠에스시아이 코리아 이에스지 리더스는 전달 대비 세 주가 줄어서 백칠십칠 주 보유 중이고, 미국 지수 이티에프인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은 전달 대비 두 주를 팔았죠. 여기서 판 거는 다 이익 실현한 거예요. 삼십이 주 보유 중. 미국 지수형 이티에프인 킨덱스 미국 에스앤피 오백은 한 주를 이익 실현해서 이백 주 가지고 있고요. 미국 가치주 이티에프인 킨덱스 미국 와이드몹 가치주는 한 주를 팔아서 백사십구 주 보유 중이고, 미국 육십오 퍼센트와 선진국이 합쳐진 코덱스 선진국 엠에스시아이 월드는 한 주를 이익 실현해서 총 백이십칠 주 보유 중이에요. 선진국 이티에프에 해당되는 타이거 일본 니케이 이백이십오는 육십 주로 전달가 같고, 선진국 이티에프면서 배당 이티에프인 타이거 유로스탁스 배당 삼십은 열 주를 추가 매수해서 총 백구십구 주 보유 중. 이머징이면서 지투에 속하는 중국은 일반적인 이머징보다는 조금 비중이 높지만 한국보다는 비중이 낮은 채로 운영하고 있거든요. 중국 본토 내수시장을 대표하는 타이거 차이나 씨에스아이 삼백 이티에프는 세 주를 이익 실현해서 팔십사 주 보유 중, 홍콩에 상장된 빅테크 이티에프인 타이거 차이나 항생테크 이티에프는 열두 주를 팔아서 팔십사 주를 보유 중이에요. 차이나 항생테크가 많이 올랐었나봐요. 매도한 양이 좀 많네요. 신흥국 지수인 코세프 인도 니프티 오십은 세 주를 이익 실현해서 육십구 주 보유 중, 신흥국 지수인 타이거 라틴 삼십오는 스물네 주를 사게 돼서 총 삼백오십이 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신흥국은 라틴 빼고는 다 올라서 이익 실현했던 것 같고, 선진국은 유럽 빼고는 다 올라서 미국과 한국은 이익 실현하고 유럽 쪽 배당 이티에프만 매수를 했네요. 왼쪽에 있는 건 위험자산 주식형 이티에프고, 오른쪽은 리츠와 안전자산인 미국채를 적었는데요.
미국 리츠 이티에프인 타이거 미국 엠에스시아이 리츠는 한 주를 이익 실현해서 팔십육 주 보유 중이고, 유일한 안전자산인 타이거 미국채 십 년 선물 이티에프는 삼십구 주를 추가적으로 사서 총 구백육십오 주를 가지고 있어요. 이번 달에 미국채 십 년 선물 이티에프가 많이 떨어졌었나 봐요. 그래서 저가 매수를 하게 된 것 같고, 이번 달은 종목 교체와 비중 조절 없었기 때문에 순수한 리밸런싱 금액만 있는 거죠. 한 달 동안 매수한 금액은 육십삼만 오천 원이고 매도한 금액은 사십칠만 원. rebalancing으로 육십삼만 원 사고 사십칠만 원 판 거예요. 그래서 손익 금액이 십만 원 나왔는데 이게 매도금 대비 수익률로 따지면 평균적으로 이십칠 퍼센트를 벌었다, 이런 거고요. 제가 개인연금 투자일지를 일 년 넘게 연재해서 업로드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매달 사고 팔아서 이익 실현한 금액을 적어드리고 있는데요. 거의 다 수익이 나고 팔고 있죠. 계좌가 마이너스일 때도 수익이 나고 팔 때도 있거든요. 이렇게 매달 블래시로 rebalancing에서 생기는 수익이 누적이 돼서 자산배분 투자의 베타 수익을 완성하는 거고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달부터 투자일지가 하나 더 추가돼서 셀프연금 투자일지라는 투자일지를 업로드하고 있는데, 거기서 개인연금 계좌, 장기투자 계좌의 합산 일지를 업로드하기 때문에 이번 이천이십일 년 이월 달부터는 개인연금 계좌 투자일지에서는 개인연금 계좌만 다루기로 했어요. 업로드하고 싶은 투자일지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서 각 투자일지별로는 좀 더 심플하게 업로드하는 쪽으로 방향을 맞춰갈 생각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